아이가 스스로 공부하도록 하는 어떤 핵심 원리가 있다면 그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핵심 원리는 선순환이죠. 네.
원장님, 우리 모든 부모님들의 목표는 우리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원장님께서는 어떻게 해야 아이가 스스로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공부가 재미있다는 거를 알게 되면은 아이들이 스스로 시작을 하겠죠.
그러면 그 재미라는 게 어떻게 하면 아이가 공부라는 거를 재밌다고 느끼게 되나요?
자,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순간은 내가 제대로 알게 되는 순간인 것 같아요. 친구들이 공부를 할 때 제가 일방적으로 설명을 했을 때는 크게 즐거워하지 않거든요. 근데 설명을 듣고 아, 이게 이래서 이렇구나 라는 것을 반대로 친구에게 설명을 할 때는 되게 신난 얼굴로 설명을 해요. 공부는 내가 알고 있는 걸 직접 말로 내뱉는 순간 진짜 내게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 내게 된 그 순간을 재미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걸 더 다시 얻기 위해서 공부를 계속 하는 거다, 그죠?
음.
스스로가.
아, 그렇죠.
네.
즐거움을 얻는 순간 계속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공부를 안 하던 아이가 그런 어떤 공부한 습관이 없을 건데 원장님 생각에는 하루에 몇 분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음. 작게는 하루에 10분부터라도 시작을 하는 게 좋고, 10분, 15분, 20분 조금씩 늘려가는 게 좋고요. 그리고 공부를 좋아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이제 부모님이나 학원이나 아니면 공부방에서 선택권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오늘 수학 문제집을 풀까? 아니면은 국어 문제집을 풀까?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원장님 생각에는 공부에 재미를 붙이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확실한 <laughs> 방법은 성취감이죠.
그러면은 그 성취감을 느꼈을 때 학생이 공부를 재밌다고 느끼게 생각을 한다, 그죠?
네네.
그럼 그 성취감 얻게 하기 위해서 원장님 어떻게 하시나요?
성취감을 얻기 위해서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쉬운 문제를 주는 거예요. 아이의 수준보다 조금 더 쉬운 문제, 아이가 잘할 수 있는 문제들을 먼저 시작을 해서 차근차근 성취감을 맛보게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 문제가 익숙해지고 그러다 보면 조금씩 어려운 문제도 도전해 볼 수 있는 어떤 용기가 생기게 되는 거네요, 그죠?
네네. 동기부여가 확실히 되는 편이죠. 네.
그래도 아이들이 공부보다는 뭐 게임이나 운동을 더 하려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럴 때 어떻게 좀 조율을 하시는 편이신가요?
그럴 때는 일단 그래도 공부나 아니면은 숙제나 내가 해야 할 것들을 먼저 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놀이를 하든지 게임을 하든지 혹은 이제 시간 조율을 공부 20분 하고 뭐 게임을 10분 한다든지 아이하고 규칙을 만들어서 약속을 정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아이 입장에서는 선생님 저는 공부는 필요 없어요. 저는 운동선수를 할 거예요. 공부를 꼭 해야 돼요.
음,
저한테는 운동이 더 중요해요. 그런 학생들이 있다면 어떻게 말씀을 하실?
음. 우리 네가 운동선수가 목표면은 운동도 중요하겠지만 그러면 운동을 열심히 하고,
공부는 기본이다.
음, 음.
왜냐하면 뭐 세상을 살면서도 뭐 뉴스도 봐야 되고 뭐 사람 축구만 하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원장님 아이가 공부 대신에 아이가 좋아하는 게임이나 운동을 더 하고 싶어 할 때는 어떻게 조율을 좀 하시는 편이신가요?
네, 기본 소양이다. 일단은 해야 할 과제나 그리고 공부 분량에 대한 약속이 있으면 공부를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게임을 한다든지 일단 과제를 먼저 끝내놓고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루틴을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도 선생님 저는 그 운동선수가 될 거예요. 그 공부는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공부를 꼭 해야 되나요? 왜 제가 수학 문제를 풀어야 되나요?
음.
라고 하면은 그 학생에게 선생님 어떻게 말씀을 하시나요?
운동선수를 할 거지만 운동선수도 하나의 팀원 안에서 할 것이고 또 사회에서 또 경쟁을 할 것이고 공부는 우리가 사람이 사회생활을 하는데 기본적인 소양을 키워주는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기본이 기본기가 탄탄해야지 무얼 해도 훨씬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국어를 잘 해야지 또 대화도 잘하게 되고 그런 어떤 게 공부라는 어떤 기본적인 생활 습관을 통해서 이 기본적인 교양이 생긴다, 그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아이들이 알게끔 해주면 되는 거네요.
네네.
자, 그러면은 원장님은 어떤 성적의 결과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어떤 공부를 열심히 한 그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편이신가요?
결과보다는 그래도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하죠. 물론 성적도 중요하긴 합니다. 자, 그렇지만은 이번에 예를 들어서 목표 점수를 받지 못했어도 다음번에 내가 목표한 점수에 도달하기 위해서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지속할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는 하는데 성적이 계속 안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런 학생들한테는 그냥 계속 과정을 열심히 해라 라고 했을 때 동기부여가 좀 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럴 때는 이제 내가 실패했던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끔 하죠. 오, 이번에 우리가 충분히 공부를 한 것 같은데 결과가 좋지 않았어. 그러면은 내가 이 문제는 왜 틀렸을까? 스스로 아이들이 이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한 중학생쯤 되면은 그런 것 같아요. 저희 공부방에 있는 친구 중에 한 친구는 채점을 하고 나면은 항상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저한테. 선생님, 1번 문제는 제가 문제를 잘못 읽었고요. 2번 문제는 계산 실수했어요. 그리고 3번 문제는 이거는 처음 보는 문제라서 해결을 못했어요. 라고 이렇게 자기가 틀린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친구들이 학습 결과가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왜 틀렸는지를 확인을 하고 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내가 실수하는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보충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성적이 안 좋아질 수가 없어요. 네.
보충을 하면서 개선을 하다 보면 점점 과정이 좋다 보면은 결과는 좋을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생각하신다, 그죠?
네네.
네, 정말 맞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성격이 내향적인 애들도 있고 외향적인 애들도 있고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그 크게 내향적인 학생과 외향적인 학생에 따라서 교습 방식이 좀 다르신 편이신가요?
그렇죠. 뭐 하나를 암기를 하더라도 외향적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이 들을 수 있도록 앞에 나와서 이제 설명을 한번 해봐 라고 얘기를 하면은 아이들이 되게 신나서 설명하면서도 자기가 자기 스스로 공부가 되는 친구들도 있고요. 근데 너무 내향성인 친구들한테는 나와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라고 하면은 그거 자체가 엄청 부담스럽거든요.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트에 이렇게 적어가면서 스스로가 이해가 됐는지 정리하는 시간을 주고, 그리고 저와 1대1로 피드백을 하면서 확인을 하게끔 다르게 하죠.
우리 원장님의 어떤 특성이 그 아이들에게 맞춤형으로 이 교습을 하시는 게 이게 되게 좋은 점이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서 아이들이 그 원장님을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인기가 되게 많으시겠어요.
<laughs> 네, 사실 인기 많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도록 하는 어떤 핵심 원리가 있다면 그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핵심 원리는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성취감과 그리고 꾸준함, 동기부여의 선순환이죠. 네.
동기부여를 계속하고 성취감이 있으면 또 칭찬도 많이 해주고 이렇게 아이가 맞춤형으로 단계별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하면은 그 과정을 지나서 결과는 좋을 수밖에 없다.
네네.
그렇게 하면은 또 아이는 스스로 공부를 하게 된다. 이런 말씀이시다, 그죠?
그렇죠. 네네.
오늘 영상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